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그 하늘과 산 그리고 공기가 너무 좋은 동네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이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총 3세대를 일단 분양을 하는데 가격이 좋습니다. 4억 8천, 4억 9천, 그다음에 조금 고가 타입도 7억 5천 타입도 있는데 오늘은 제가 4억 9천만 원짜리 접근하기 좋은 전원주택을 좀 소개해 드릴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대지 전용이 95평이에요. 그리고 도로가 25평이 있고요. 연면적, 다락 공간까지 다 포함하면 50평을 사용하는 주택인데요. 꽤나 안정적인 계단이 있기 때문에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생활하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 제반시설 같은 경우는 여기 벌크 LPG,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단지입니다. 공기 좋고 조용하고 완벽한 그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 맞을 것 같고요. 자차로 한 10분에서 15분가량 나가시면 곤지암 IC나 곤지암역을 이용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 점 고려하셔서 참고해서 지금부터 집 안내해 드릴게요. 가보시죠. 외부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들어갈 건데 지금 마당이 굉장히 넓죠. 대지 전용만 95평이다 보니까 마당을 넓게 쓰면 되는데 아직 펜스 시공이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펜스를 시공하고 우리 집 마당 안에 주차를 하시겠다 하시면 석재로 살짝 이렇게 깔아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를 마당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주차 겸용 공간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 모습을 조금 한번 짚어보고 들어갈 텐데 일단 타일로 마감을 했고 위에는 스타코, 지붕은 이제 기와로 마무리를 해서 지중해풍 느낌으로 마무리를 했네요. 그리고 집으로 올라가기 전에는 요만큼 지금 석재 데크를 깔아서 조금 편안하게 올라올 수 있게끔 혹은 여기다 이제 뭘 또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 놨습니다. 들어와 볼게요. 자, 현관 공간이 all white로 해서 뭐 이런 골드 포인트가 들어갔는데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둘, 넷, 다섯 칸, 신발장 5칸 들어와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됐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중문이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삼연동 도어가 시공되었습니다. 들어와 볼게요. 여기는 1층이 약 한 20평 정도가 되는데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된 형태예요. 그래서 먼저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동남향의 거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채광이 조금 이제 떨어지면서 시원한 거실, 확실히 향이 주는 중요함이 있어요. 여기 지금 창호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아트 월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TV 자리에서 거실까지의 공간도 좀 여유가 있고요. 앞쪽으로 지금 현재로서는 전망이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한번 잠깐 내려가 보면 여기가 약간의 앞마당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나무를 심어주었고 요 야외용 테이블까지는 다 기본 제공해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식사도 한번 즐겨보실 수 있는 공간, 옆에는 흙으로 된 공간이 있어서 여기는 이제 텃밭으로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시 올라가서 여유로운 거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렸고, 지금 위에 천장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또 여기 픽스창과 개폐 가능한 환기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리된 형태로 안쪽으로 들어오면 주방이 있거든요. 주방이 솔직히 되게 큰 건 아니지만 아담하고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아일랜드 조리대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조리 가능하시고, 뒤쪽으로 보면은 약간 기역자 형태로 해서 조리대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인덕션이 3구가 들어와 있는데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해서 지금 고가의 제품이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밑에는 비스포크의 식기세척기가 기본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싱크볼 넓게, 그 앞에는 환기창 크게 시공이 되어 있고 콘센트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한 대 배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 냉장고 하나 딱 넣으시고, 그다음에 삼성 제품으로 오븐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냉장고일까 했는데 예, 수납장이었네요. 그리고 이 옆쪽 공간으로 보면 이제 다용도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용도실도 공간이 작지가 않아요. 세탁기, 건조기 그냥 병렬 배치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 위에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주방 따로, 거실 따로 에어컨 운영하시면 되고, 여기 앞에 공간이 바로 이제 조리대 앞쪽에 다이닝 공간을 따로 마련해둔 장소예요. 그래서 식탁을 한 6인용까지 커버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서 식사하시면서 바깥을 바라보면 전경이 너무 좋습니다. 파란 산들이 보이는 게 딱 눈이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요 공간 이제 맞은편으로 보면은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가 1층 공용 욕실이에요. 샤워가 가능한 욕실은 아니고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마루의 연장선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있고요. 세면대 있고 변기, 그다음에 깔끔하게 수납장이랑 거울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트 깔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계단 밑에 공간인데 아직 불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2층 공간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에는 안방이랑 서브룸이랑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안방 공간인데요. 와, 안방 공간 오니까 앞쪽으로 전망이 확 트여 있어서 되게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이고 완벽히 그냥 전원 생활의 느낌을 물씬 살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 뒤쪽으로 보면은 포인트가 되는 아트 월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그린 컬러로 해서 다 초록초록해 보이게끔 만들었네요.
침대 딱 퀸 사이즈 들어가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여기 맞은편 보면 이제 화장대로 쓸 수 있게끔 화장대 제작해놨고 전기 코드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붙박이장까지는 다 기본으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시는 분은 그냥 뭐 침대 하나만 갖고 들어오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보면 <laughs> 화장실이 엄청 커요. 여기가 지금 안방 욕실인데 건식으로는 세면대하고 변기를 놓았고 여기 타일이 깔린 공간은 이제 샤워 부스를 만들어서 욕조랑 샤워 시설을 해주시기로 했어요. 그다음에 환기창도 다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이랑 바닥 타일을 조금 포인트 타일을 쓰셨네요. 그리고 여기 옆쪽에 보면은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그래서 공용 욕실도 지금 어차피 샤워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샤워 부스 해드릴 거고 샤워기 마련되어 있고 환기창, 세면대, 변기, 수납장까지 깔끔합니다. 그리고 먼저 서브룸을 보여드려야겠다. 와, 서브룸 엄청 큰데요? 그래서 서브룸 자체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뭐 자녀분 사용하시거나 혹은 손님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침대, 책상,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붙박이장 크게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시야가 되게 좋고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반대편에도 창이 있어서 좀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를 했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아이고 뒤로 터닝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고 약간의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에는 그냥 이렇게 화초 같은 거 키우시거나 그런 여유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층까지 안내를 드렸고 3층은 다락이거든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3층 다락 공간으로 왔습니다. 근데 다락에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문을 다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꺾여 있는 공간에 딱 맞춰서 문을 제작해서 문을 달아놨고 위에 천장을 다 나무로 시공했네요. 그리고 천창이 뚫려 있어요, 안쪽에. 이거는 마치 내가 주택에 대한 로망을 가졌을 때 이런 천창을 한 번씩 꿈꾸잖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을 좀 연출해놨고 여기 층고도 높은 데다가 공간 사이즈가 커서 충분히 방으로 활용이 가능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한쪽 벽면이 막혀 있지만 여기도 트일 거라서 다 환기가 가능하고 채광도 들어오는 그런 다락방. 근데 이런 다락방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예요. 여기도 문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공간이 꽤나 아늑합니다. 그리고 층고가 요 고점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여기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낮은 이렇게 하프장 놓으면은 충분히 방으로 활용이 가능해요. 나중에 이제 요 바깥에도 트여서 밖에 이제 채광이 들어올 거고요. 여기도 역시 이렇게 천창이 달려 있어서 로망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다락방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곤지암 안쪽에 도척면이라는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기는 말 그대로 전원주택이에요. 자차 이용이 필수고 가격대가 조금 괜찮은 만큼 감수해야 되는 점들을 고려하시고 그래도 너무 괜찮다, 내가 찾던 집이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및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